요즘 청년들 사이에 주식 열풍이
9시만 되면 사람들이 그렇게 사라진다고 하나의 현상으로 편하게 다가와서 좀 거부감이 없지 않나.
충분하진 않더라도 고개를 끄덕이고 있긴 하지만 저는 하지 않아요.
음. 그러면은 왜 주식을 안 하시는지 쿠는 이유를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안 하는데 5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는 저는 돈 버는 게 저의 삶의 목적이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음.
일단 어찌 됐든 굶어 죽지는 않는 세상이 된 것 같다, 우리나라가. 내가 굶어 죽지 않는다면 그 다음의 문제는 돈이 많고 적음의 문제는 아닌 거다. 내가 무슨 일을 하느냐, 그래서 보람을 느끼느냐, 어떻게 행복을 찾느냐, 그런 이슈인데 돈이 나에게 그걸 크게 좌지우지하는 것 같지는 않다. 그럼 저는 이제 한 반쯤 살았잖아요. 욕심을 부리자면 반 더 산 것 같다는 표정인데 <laughs> 불안감이 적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저도 20대에는 엄청 불안했거든요. 일단 선택이 많으니까 무엇을 선택해야 될지에 대한 불안도 있고, 또 어느 것이 최선일지를 잘 알지 못하니까 그 미래를 잘 알지 못한다는 불안도 있고.
음,
근데 이제 50대가 되고 나니까 어느 정도 정해진 게 많은 거죠. 제 전공도 정해졌고, 내가 잘하는 것도 알게 되었고, 나의 미래도 어느 정도는 이렇게 예상이 되고 크게 뭔가 불투명하진 않은 것 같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돈을 좀 쌓아놔야 되지 않아? 이런 불안감이 적은 거죠. 그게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주식은 내 노력으로 벌기 어렵다라고 보고 있어요. 일단 주식에 내가 막 에너지와 시간을 많이 쓰면 그럴 수도 있겠죠. 주식 전문가가 되면. 근데 주식은 나보다 IQ가 100배는 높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나의 능력으로 도저히 극복 불가능하다.
음.
그러니까 내가 졌다. 약간 이런 상태예요.
이거와 관련해서 한국 주식이 어렵다는 막 그 짤 같은 게 돌았었는데, 미국 주식은 뭐 미국 경제 성장했다 이러면 오르고 하락했다 하면 하락인데, 한국은 대북 이슈가 터지면 또 깎이고, 미국에서 뭐 터지면 깎이고, 중국에서 뭐 터지면 깎이고, 이래서 더 복잡하다라는 말이 있더라고요.
아, 여러 변수가 많다. 아, 그런 면이 있구나. 네.
그래서 영향을 너무 많이 받고.
네, 어쨌든 제가 이겨먹기는 <laughs> 되게 어려운 분야인 것 같다, 이런 생각이 하나 있고요.
그렇죠.
또 하나는 소위 따도 벌어도 기분이 나쁘다.
음. 왜 나쁘죠? 벌었는데?
더 딸 수 있었는데 그것 때문에. 네, 그 심리적인 그 구속, 아, 더 나중에 팔았어야 되는데 라든지, 아, 조금 일찍 팔았어야 되는데, 더 올랐네?
아, 그쵸. 그쵸, 그쵸.
이거로부터 내가 고통받을 이유가 전혀 없다. 근데 내가 하면 그렇게 될 것 같은 거예요. 그게 안 하는 이유 중에 하나예요. 또 이제 팔더라도 마찬가지. 살 때도 그렇고 팔 때도 그렇고 벌어도 기분 나쁠 위험성이 항상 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내 정신 에너지를 <laughs> 너무 많이 쓰게 될 것 같다. 저도 그 20대 때는 이렇게 도박도 해보고 그랬거든요.
네?
이거 있잖아요. 이거.
나가도 돼요.
<laughs> 나가도 됩니다.
나가도 돼요.
와이프도 다 압니다.
아, 네.
<laughs> 같이 다녔거든요.
아,
<laughs> 길거리마다 빠친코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음,
정말 성행하던 시절이었어요. 제가 막 공무원 시험 준비하고 그럴 때였는데 그런 스트레스를 <laughs> 해소하려고 가끔 이제 가고 그랬거든요. 근데 제가 엄청 몰입하더라고요.
음,
좋은 말로는 이제 몰입인데 거의 중독성이 있다 이런 거죠. 주식도 하면 그렇게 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매번 이걸 쳐다보고 주식에 대해서 항상 긴장감을 갖고 인생의 에너지를 여기다가 써야 되는 것에 또 그렇게 해서 정말 승리가 보장된다면 또 모르겠는데 그렇지도 않고 그렇게 내 삶을 맡기고 싶지는 않다라는 게 하나의 이유예요.
음. 보장이 되지도 않은. 음,
마지막 다섯 번째는 이게 자본주의의 꽃이잖아요. 내가 주식을 사면 나의 삶을 자본주의에서만 살 것 같은 거예요. 이 시대의 자본주의에서 내가 벗어나 살 수는 없지만 자본주의가 아닌 시대의 삶에 대한 경험을 나는 왜 하지 말아야 하나? 그걸 숙명으로만 받아들여야 하나?
음,
이런 거죠. 그래서 소위 돈에서 벗어난 삶, 내가 주식을 하게 되면 거기 매달리게 되잖아요.
음,
그것으로부터 해방된 삶, 오히려 우리의 오랜 조상들이 누렸었을 삶, 또는 우리의 한참 후세에서 다가올 만한 그런 세계, 그런 세계를 상상하면서 살려면 주식 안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다?
음.
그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
그냥 얽매이기 싫다 정도로 이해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 저도 주식 처음 시작할 때는 진짜 매일 봤던 것 같아요. <laughs> 단타도 많이 했고 <laughs> 그냥 이게 시간이 좀 지나다 보니까 길게 가게 되긴 하더라고요.
어, 아, 좀
근데
둔감해지는군요. 저는 보니까 뭘 해도 한 2년 빠지는 것 같아요.
음,
2년 정도 하면 이제 어느 정도 알 만큼 알았다 싶으면 그만두게 되는. 뭐 과거에 보면 <laughs> 당구, 사진도 한 2년 막 빠져서 엄청 산으로 들로 헤매고 다니던 적이 있었거든요.
음, 음. 후에 흥미는 2년 정도만 가는 걸로.